김성준 황민호에게 오천만 원 상당의 드림 피아노를 선물했다. 불쌍한 황민호, 저희 집에 그런 그랜드 피아노를 둘 공간이 없어요. 김성준, 민호의 현재 초라한 집을 봐서 마음 아파. 시청자 여러분, 트롯 음악 천재 황민호의 최신 소식을 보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 팔로우를 하시면 최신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최근에 김성준은 황민호에게 선물하기 위해 고가의 피아노를 직접 구입했습니다. 시중에서 판매되는 피아노는 독일산으로 오천만 원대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황민호는 김성준과 자신이 피아노를 정말 배우고 싶다며 매일 연습할 수 있는 자신의 피아노를 갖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민호는 방과 후 매일 무료로 피아노를 배우기 위해 버스를 타고 미스터트롯 연습실로 갔습니다. 자신을 발전시키려는 민호의 열정과 의지를 본 김성준은 민호가 아끼는 피아노를 사러 데려갔습니다. 비싸고 고급스러운 피아노가 많은 피아노 가게에 갔을 때 황민호는 무척 들떠 있었고 신이 났습니다. 그러나 그 후에 소년은 약간 좀 슬펐습니다. 김성준은 소년이 슬퍼하는 이유를 물었습니다. 민호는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피아노를 보고 있고 곧 자신의 꿈의 피아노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황민호는 얼굴을 숙이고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한참이 지나자 소년은 대답했습니다. 황민호는 김성준에게 그의 가족의 집은 매우 작고 피아노를 놓을 공간이 충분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그 이유를 알게 된 김성준은 소년에게 실망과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이후에 황민호는 김성준을 데리고 집을 방문했습니다. 민호와 부모님이 살고 있는 허름한 집 앞에 선 김성준은 감정을 주체할 수 없었습니다. 김성준은 민호네 식구가 어떻게 십 년 동안 이런 집에서 살 수 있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김성준은 민호의 집이 너무 좁아서 민호에게 피아노를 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김성준은 민호가 피아노에 대한 열정을 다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